그 무의식 안에 이게 갑자기 생겨서 우연치 않게 내 타이밍일 때 그 사람이 나를 만난 거란 말이에요. 네, 이 말은 뭐야? 이 고객은 그 여러분들 얼굴도 못 봤어요. 여러분을 거절한 게 아니에요. 지금 그 사람이 처한 상황과 심리 상태와 이거에 대한 니즈가 얼굴 한번 안 봤으니까 그냥 안 해요 하고 끝낸 거예요. 그러면 과연 이런 고객을 우리가 다 놓칠까? 이걸 다 놓치면 되겠습니까? 안 되죠. 이분들을 거절 부재 디비를 관리 잘하는 게 진정한 영업인입니다. 정말 많아요. 그래서 지점 내에서도 거절 부재 디비를 섞잖아요? 섞어갖고 다시 TA 하면은 거기서 만나서 또 계약을 해요. 음. 왜 거절하셨어요? 막 그날 그냥 필요 없을 것 같아서. 그러면 그날 뭐 하셨어요? 하고 심층 질문 해보시잖아요. 저녁에 친구랑 소주 마셨대. 그러니까 소주 마시러 가고 싶으니까 안 한 거야 그냥. 음. 그건 우리가 알 수가 없어서 우리는 항상 제가 말했던 거 다시 돌아와서 농부의 심정으로 거절 디비, 부재 디비 관리 처리 따로 있습니다. 다 기입하셔야 되고, 그분들한테 여러분들 근데 그런 말은 할 수 있겠죠. 어? 예를 들어서 아, 나 그냥 그거 저 취소할래요. 근데 뚝 끊는 사람은 많이 없어요. 그냥 왜 그러셨어요? 막 근데 생각해보니까 필요 없을 것 같아서. 그럼 이런 말은 할 수 있죠. 아, 그러면 고객님 지금은 필요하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나중에 만약에 다시 상담이 필요하시면 저한테 전화 주실 수 있잖아요. 그러면 고객이 아, 그렇죠. 그러면 그때 전화 드릴게요. 그러, 그럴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제가 매일 아침에 제가 마-, 많은 클라이언트 분들을 모시는데 아침에 간추린 뉴스 보내드려요. 답장하셔야 되는 것도 아니고 날짜 정보하고 그냥 하이라이트 뉴스인데 제가 아침 데일리로 보내드리니까 그 뉴스 보시다가 혹시 생각나서 필요하시면 그때 카톡으로 문의 주세요. 괜찮으시죠? 이 말만 하는 거야. 그러면 여러분들 데일리 어제 배웠죠? 데일리 보낼 사람이 늘어가는 거예요. 그 부재 거절 디비들도 한 건당 삼만 원에서 비싸면 칠만 원까지 내가 내 돈 주고 산 디비잖아. 그런 거절들이 쌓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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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개, 이백 개, 삼백 개, 오백 개 중에 난 그냥 아침에 데일리만 보냈을 뿐인데 그분이 마침 친구들이랑 술 먹다가 야, 너 보험료 얼마 내냐? 나 십만 원 내는데? 너 왜 이렇게 많이 내? 나 칠만 원 내는데? 야, 너 왜 그렇게 나 이십만 원 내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야, 이십만 원이면 뭐 다 되고 어쩌고저쩌고 뭐 실비 있냐? 응? 그럴 수 있잖아. 그러면은 그때 매일 데일리 보내는 여러분을 생각하는 거죠. 근데 데일리 안 보내? 그러면은 어, 우리 엄마 내 친구 설계사인데 걔한테 연락해봐야겠다고 열-, 딴 사람이 가져가는 거예요.